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역사가 김영준입니다. 자, 강채영 선수 편 두 번째 이야기. 물론 이제 강채영 선수 이야기만 하는 건 아니고 장혜진 선수 이야기도 같이 다루게 되는 것 같은데요. 아, 전 시간에 이제 그 얘기 했었죠. 강채영 선수가 리우 올림픽 때 진짜 일 점 차이, 정말 한 끗 차이로 통한의 눈물을 흘리면서 국대 선발전에서 탈락을 했다. 아, 아픔은 누구에게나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아픔을 안고 살아가면서 사람들은 더욱 희망찬 내일을 살아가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날의 시련은 강채영 선수의 결의를 꺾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강채영 선수의 의지를 더욱 선명하게 만들었을 거예요. 저도 사실은 강채영 선수 기분을 조금은 이해는 해요. 제가 뭐 운동선수는 아니지만 약간은 비슷한 경험이 저도 있어요. 어, 어떤 경험이냐면은 제가 거의 대학 시절에 수석을 놓친 적이 없습니다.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공부를 좀 했어요, 그때. <laughs> 역사학과 다녔을 때. 근데 딱 한 번 놓친 적이 있었는데 신입생한테 뺏겼어요. 그거를 갖다가. 어, 정말 충격적이었거든요. 신입생 중에서 굉장히 똘똘한 친구가 한 명 왔어요. 공부를 정말 잘했죠. 근데 둘 다 이제 성적이 어떻게 나왔냐면 사 점 오가 나왔습니다. 만점, 올해풀이 다 나왔는데 제가 졌어요. 그 친구한테. 왜 졌냐면은 학점이 다 똑같이 올해풀 만점이라면은 그 다음번에 승부를 보는 게 뭘로 이제 따지는 거냐면은 수업 실수 그거 가지고 따지는데, 야, 그 친구가 저보다 수업 실수를 일 점 더 들었더라고요. 가만 보니까. 그것 때문에 제가 일 등 뺏긴 적이 있어요, 진짜. 근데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순간 그거 보고 제가 그 전 학기 때 수업 실수를 정말 꽉 채워가지고 들어가지고 아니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 한 과목만 빼자 하고서 이제 한 과목 빼고서 들었는데 그게 화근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 앞에 있던 학기 때처럼 제가 만땅으로 다 채워서 들었으면 이겼겠죠. 근데 그 잠깐 좀 이제 방심을 해가지고 하나 빼도 되겠지 했는데 저는 다크호스한테 제가 발목을 잡혔던 거예요. 그러면서 저도 막 땅을 치고 통곡을 하면서 아, 그냥 힘들어도 한 과목 더 들을걸, 그런 생각 저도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 아마 강채영 선수도 좀 비슷한 기분이지 않았을까요? 그죠? 네. 자, 아무튼 간에 이제 이 강채영 선수 이날 이후로 이제 더 의지가 강해지게 됐는데요. 강채영 선수는 한층 더 성숙한 모습으로 이천십팔 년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에 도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강채영 선수는 이 시합에서 꿈에도 그리던 <laughs> 장혜진 선수하고 한 팀이 돼서 출전을 하는 감격스러운 순간을 맞이하게 되었던 거죠. 이때 당시 라인업이 장혜진, 이은경, 강채영 세 분이세요. 제가, 어, 양궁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생각한 건 이천십육 년 리우올림픽 최미선 선수 덕분이긴 하지만 양궁을 직접적으로 하게 된 계기는 언제였냐면 이천십팔 년 자카르타 팔렘방이었어요. 이때 이제 두 가지 스토리인데, 하나는 이제 강채영, 장혜진 선수 스토리, 그리고 하나가 이제 김우진, 이우석 선수 스토리. 그걸 보면서 어, 양궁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이제 매력을 느끼게 됐고, 또 때마침 이제 시기를 맞춰가지고 실내 양궁장이 수도권에 설치가 되기 시작했던 시점입니다. 그래서 어, 요때부터 이제 아직은 뭐 실내 양궁 단계이긴 하지만, 그래서 제가 실제로 양궁을 하게 된 계기가 그거였고, 그 다음에 뭐 이제 중간에 코로나 팬데믹 겪으면서 아무래도 그때 이제 실내 양궁장들이 문을 많이 닫았고 저도 한동안 못 갔죠. 그러면서 그냥 양궁이 한때의 취미로 그렇게 끝날 뻔했는데, 여기에 다시 제 덕심에 불을 지펴가지고 버닝하게 만들었던 분이 이제 안산 선수님이시죠. <laughs> 하여튼 뭐 이제 제가 기억에 남는 선수분들이 대강 그런데, 자, 이렇게 이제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개인전 시합에서 장태영 선수는 동메달을 그치긴 했지만 어쨌든 단체전 금메달을 획득하는데 기여를 하게 되면서 드디어 이제 부활의 포성을 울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는 그야말로 제가 전 시간에 설명드린 대로 팀코리아의 파괴병기에 걸맞는 어마어마한 기세로 모든 국제대회를 휩쓸게 됩니다. 어, 참고로 강채영 선수는 활이 짱짱을 굉장히 <laughs> 좋아하신대요. 그래서 활이 좀 파운드가 높아야지 쏘는 맛이 난다고 하시는데, 실제로 강채영 선수가 쏜 화살의 탄속은 무려 이백오 킬로미터에 해당합니다. 이거는 오진혁 선수님 탄속하고 비슷해요. 그러니까 남자 선수들하고 거의 비슷한 파워풀한 사격을 구사하는 게 강채영 선수죠. 그래서 강채영 선수는 어떤 면에서 보면은 꼭 옛날 고대 시대의 병기인 발리스타 같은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아, 아무튼간에 이제 그런 특징을 갖고 계신데요. 흥미로운 것은 이천십구 년 세계선수권 대혼성전에서 강채영 선수는 이우석 선수하고 합작을 해가지고 금메달을 획득하는데 성공을 합니다. 그리고 두 분 다 제가 다 소개해드렸지만 리우 올림픽 때 나름대로 이제 슬픈 스토리가 있는 분들이었죠. 그래서 나름 그런 이제 공통점이 있으셔서 그런지 몰라도, 어, 서로의 아픔을 잘 이해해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굉장히 좋은 시너지를 만들어내서 큰 활약을 보이게 됩니다. 이후 강채영 선수는 이천이십 년에 이어서도 이천이십일 년에 연달아 국대에 선발이 됩니다. 이천이십 년에 국대 선발되신 분들이 좀 불행했던 게 올림픽이 연기되고 시합도 거의 다 취소돼서 이천이십 년 국대는 뭐 할 게 없었어요. 그때 활약을 거의 못하셨죠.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이십 년 국대가 이십일 년으로 자동으로 승계가 된 게 아니라 리셋을 시켜가지고 했던 정말 가혹한 국대 선발전이 또다시 행해졌다는 겁니다. 근데 이때 당시 강채영, 안산 두 분이 그거를 이 연속으로 다시 또 돌파를 했다는 게 아, 정말 대단하시더라고요. 이런 거 보면요. 당시 언론들은 여자 국대즈가 올림픽 경험이 전무한 사람들로만 구성되었다라고 그렇게 이제 호들갑을 떨었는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 강채영 선수는 올림픽만 못 나갔다 뿐이지 이미 전설의 반열에 오른 상태였고, 안산 선수님도 이때 당시 사 년 연속으로 국대 선출이 된 분이셨어요.
그래서 나이만 젊다 뿐이지 이미 베테랑 선수라고 볼 수가 있죠. 국대 경험만 놓고 보면요. 자, 그래서 이때 당시 우리나라 여자 국대즈가 단체전에서 무려 구 연패, 구 연패 과업을 쌓은 것도 결코 우연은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강채영 선수에게서 다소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자신을 동경하던 장혜진 선수하고 이번에 함께할 수가 없었다는 점이에요. 장혜진 선수는 국대 선발전 삼 차전에서 십팔 위를 기록하면서 허무하게 탈락을 하게 됩니다. 자, 결국 이제 엠비씨 올림픽 해설위원을 맡게 되면서 사실상 은퇴 수순을 밟게 되고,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열린 회장기 양궁대회를 끝으로 은퇴를 하시게 되었던 거죠. 자, 아픔이 없는 교훈은 의미가 없습니다. 사람은 무언가를 희생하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얻을 수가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 아픔을 견디고 그것을 뛰어넘었을 때 그 사람은 그 무엇에도 지지 않는 강인한 마음을 얻게 됩니다. 결국 이천십육 년에 마신 고배는 강채영 선수를 오히려 한층 더 강하게 만드는 시련의 계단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강채영 선수가 당시에 좌절과 절망을 딛고 일어설 수 있었던 대에는 선배인 장혜진 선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장혜진 선수의 등을 보면서 꿈을 키워나가던 강채영 선수는 어느덧 국대지의 주장 자리에 올라서면서 기둥 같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강채영 선수의 등을 보면서 안산, 임시현 이런 후배 선수들이 또다시 내일을 향해서 달리고 있는 거죠. 그리고 다시 또 다른 이제 수많은 후배 선수들이 안산, 임시현 같은 선수들을 보면서 달리고 또 달릴 겁니다. 이처럼 국대 선수들을 움직이는 원동력은 물론 기록이나 메달 그리고 연금 포인트 그런 물질적인 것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서로가 서로를 믿고 의지하는 무엇보다도 끈끈한 워맨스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 아니었을까. 그런 의미에서 저는 뭐 이런 생각도 해봐요. 강채영 선수가 먼 옛날 연금술사들이 그랬던 것처럼 새로운 신화를 창조하기 위해서 오늘도 노력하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옛날 중세시대의 연금술사하고 강채영 선수하고 차이가 있다면은, 옛날의 연금술사들은 허황된 황금에 눈이 멀었다면은 강채영 선수는 후배들에게 한계를 넘어서서 도전과 열정이라는 꿈을 보여준 실체가 있는 역사의 산 증인이라는 점, 그러한 의미에서 강채영 선수야말로 강철 같은 의지 그 자체를 빚어내는 어떻게 보면은 이십일 세기 양궁계의 연금술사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한번쯤 해봅니다. 자, 이 시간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